우리 교재 삼십일 쪽 조립제법을 할 거야. 조립제법. 자, 저번 시간에 한 거, 바로 앞에서 진도 나간 건 뭐였냐면, 다항식을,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누는 거지. 그치? 근데 이 차 이상으로 나누는 거야. 이 차 이상으로. 이 차 이상으로. 근데 조립제법은, 조립제법은 다항식을, 다항식을 뭐로 나누는 거냐면, 일 차식인데 x 앞에 계수가 일인 거로 나누는 거야. 자, 조심해야 돼. 자, 여기, 여기 주의야. 주의해야 돼. X 앞에 계수가 얼마인 거 쓰는 거다? x의 계수가 일인 거로, x의 계수가 일인 거로 일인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알았어? 나눌 때, 어, 실제 직접 나눗셈을 통하지 않고 몫과 나머지를 쉽게 구하는 방법이야. 근데 실제로는 암산이 더 빨라. 우린 암산할 거야, 궁극적으로. 알았어? 근데 교육과정에서 얘를 꼭 가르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방법을 아는 거야. 여러 가지 방법을 배우는 거라고. 자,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로 갈게. 자, 여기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왔잖아. 근데 이 예를 들어 나온 거를 충분히 연습하고 암산 연습도 하고 막 이럴 거야. 알았어? 근데 일단은 자, 얘부터 얘부터 방법을 보여줄게. 자, 몇 차식을 몇 차식을 몇 차식이야? 삼 차식을 몇 차식으로 나눈다고? 일 차인데 x의 계수가 일인 거로 나눌 때만. 그러니까 조립제법은 약간 어, 조심해야 돼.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쓰는 거야. 그것도 정확히 말하면 x 앞에 계수가 일인 것만. 알았어? 자, 직접 나눗셈 먼저 해볼게. 직접 나눗셈 어떻게 썼지? 얘를 얘로 나눴지. 그러면 몇 번 들어가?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곱해서 밑에다 썼지? 그럼 어떻게 돼? 이 엑스 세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해서 위에서 아래 뺐지? 빼주면, 빼주면 얼마야? 빨리빨리 빼자. 빼면 칠 엑스 제곱. 빼기가 플러스로 바뀌잖아. 마이너스 오 엑스 빼기 칠. 나누면 얼마? 플러스 칠 엑스. 그 다음 곱하면 칠 엑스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 위에서 아래 빼면, 빼면 얘 사라지고 빼면 구 엑스 빼기 칠. 나누면 플러스 구. 곱해서 쓰면 구 엑스 마이너스 십팔. 빼주면 십일. 아, 그래서 얘를 자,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빼기 칠을 뭐로 나누면? x 빼기 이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 얘다 이거지? 자, 잠깐. 자, 암산하는 거 선생님이 연습하자고 그랬어. 여기 계속 암산 연습할 거야. 암산 한번 해보자. 자, 위에 보지 말고 암산해. 자, 전개해서 얘 나와야 돼. 그치? 그럼 얼마야 여기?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해서 삼 엑스 제곱 돼야 돼. 근데 현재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지. 그럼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얼마 해야지 플러스 삼이 되는 거야. 어, 플러스 칠 엑스. 그러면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됐어? 그래서 요거 맞추고 그 다음에 일 차 맞추는 거야. 마이너스 십사에 얼마 해주면 마이너스 오 돼? 현재 마이너스 십사잖아. 플러스 어, 구 해주면 구 엑스 빼기 십사 엑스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되지? 자, 괄호 닫고. 자, 이제 숫자 봐. 마이너스 십팔이지, 지금. 근데 마이너스 칠 되려면 마이너스 십팔을 마이너스 칠 만들려면 플러스 십일 해주면 되지. 그래서 몫과 나머지가 우리가 구한 몫과 나머지랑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실은 이 방법이 제일 빨라. 선생님이 말을 했지만 이거 좀 연습하면 쭉 써야 된다고. 눈으로 빨리빨리 따라가면서. 이해됐지? 자, 이제 조립제법 할 거야. 조립제법. 자, 조립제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요거 어렵지 않아. 자, 나누는 거 있지? 이 나누는 거 개수만 내림차순으로 개수만 이렇게 쭉 쓰는 거야. 얼마 써? 맨 처음에 개수만. 개수만 나누는 거 개수. 이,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짝대기를 이렇게 거. 됐지? 거주고 일 차식으로 나누니까 얘가 영 되는 숫자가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 영 되는 숫자 얼마지? 영 되는 숫자 x에다 얼마 넣으면 영 돼 이거? 이 넣으면 영 되지. 그 숫자를 여기다 쓰는 거야. 영 되는 숫자. 됐어? 그리고 봐. 내려갈 때는 더하고 옆으로 건너갈 때 곱하는 거야. 내려올 땐 그냥 더해. 자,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더하면 얼마? 쭉 얼마 써? 이 더하기 영 이렇게 쓰는 거야. 이를 쓰고 요 이를 얘랑 곱해서 이쪽으로 한 칸 옆으로 쓰는 거야. 곱하면 얼마?
곱하면 그 사를 여기다 쓴다고. 됐어? 둘이 곱해서 사를 쓰고 그 다음 더해서 밑에 쓰는 거야. 더해서 밑에 쓰면 칠. 곱해서 옆으로. 곱해서 칠이랑 이랑 곱해야지. 칠이랑 이랑 곱하면 십사. 내려올 땐 더하고 곱해서 옆으로 십팔. 더해서 밑으로 십일. 이렇게 해주면 요 맨 마지막이 나머지야. 나머지. 그 다음에 나머지 요 세 개 있지. 맨 마지막 거 빼고 얘가 뭐냐면 몫의 개수야. 이, 칠, 구. 이해됐어? 어, 요렇게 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걸 조립제법이라 그래. 이해됐니? 자, 연습을 선생님이랑 좀 다른 문제를 해볼게.
수학법 할 때 무조건 옆에는 첫 번째에서 똑같은 숫자가 나와요.
어디? 여기랑 여기랑?
그 옆에 위에 네.
여기? 요거는 여기 영 되는 숫자. 영 되는 숫자. 그러니까 연습을 조금 더 할게. 자, 보자. 자, 조립제법은 언제 쓴다고? 다항식을 얘를, 얘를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쓰는 거야. x 플러스 일로 이렇게 나눠. 그럼 몫과 나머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보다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숫자가 나온단 말이야. 숫자가. 그거를 구할 때 쓰는 게 조립제법이야. 자, 쓰는 순서는 어떻게 된다고? 맨 처음에 계수만 쭉 풀러. 이, 마이너스 삼, 오, 사. 그 다음에 짝대기 짝 긋고 나누는 식이 일 차일 때만 하는 거야.
마이너스
얘 영 되는 숫자 얼마? 마이너스 일을 쓰고 내려올 때는 더해서 내려오는 거야. 아무것도 없을 땐 영이라고 생각하고 뭐 내려와? 이. 얘랑 곱해서 옆으로 건너간다고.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오, 여기 오, 여기 십, 여기 마이너스 십, 여기 마이너스 육 해서 요 맨 마지막이 나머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얘네들이 뭐다? 계수들이야. 맨 뒤에가 몫의 계수인데 상수 일 차, 이 차 이렇게 되게. 상수 일 차, 이 차니까 어떻게 된 거야? 몫은 뭐란 얘기야?
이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이란 얘기지.
마이너스 오
이해됐어?
이해됐지? 자, 요거 자 이제 암산할 거야. 자, 다시 봐. 실은 암산이 빨라. 우리 암산 연습도 계속 해야 돼. 전개해서 이거니까 여기 이 엑스 제곱 이. 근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이 빼기 오 해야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인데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십. 숫자 플러스 십인데 플러스 사니까 빼기 육. 이렇게 쓰면 끝이야. 이게 더 빨라. 실제로는. 이거를 빨리빨리 해줘야 돼. 이 연습을 해줘야 돼. 그래야 실제로 조립제법도 안 써. 그럼 조립제법 몰라도 돼요? 아니지. 몰라도 되는 건 아니야. 자, 조금 더 가볼게. 자, 크게 갈 거야. 어, 삼 엑스 크게? 뭐 크게는 아니고 더 간단히 가볼까? 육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빼기 이. 암산부터 해보자. 얼마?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인데 x제곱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플러스 육 엑스 제곱에서 사라져야겠지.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여기 얼마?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지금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야. x제곱 없어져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뭐?
플러스 육
플러스 육 엑스. 그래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에서 영. 그래서 이 차 맞췄어? 이제 일 차 맞출 차례야. 여기 현재 얼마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인데 플러스 육 돼야 돼. 얼마 돼야 돼?
플러스 십팔
어, 플러스 십팔 돼야 되지.
네.
됐어? 그 다음 숫자 맞출 거야. 현재 얼마야? 얼마니?
삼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육인데 마이너스 칠 되려면
아 플러스 이십
플러스 이십구 되면 되지. 지금 설명하면서 하는 게 이 정도야. 이거를 쭉 쓰는 연습을 해야 돼. 진짜 쭉 쓰. 이거 연습 안 해갖고는 실력 안 늘어. 어? 집에서 연습해봤어? 안 해봤지. 자, 조립제법을 할 거야. 자, 조립제법. 이거 제대로 풀었나? 불러 어떻게 한다고?
삼
삼, 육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조립제법은 이런 함정도 있어. x제곱이 없잖아? 그럼 x제곱짜리에 영을 써줘야 돼. 삼 차, 이 차, 일 차 다 써야 돼. 안 쓰면 안 돼. 그 다음 뭐 써? 육. 그 다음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그리고 영 되는 숫자 이. 여기 삼. 곱해서 옆으로 육. 더해서 내 밑으로 육. 곱해서 옆으로 십이. 더하면 십팔. 곱하면 삼십육. 더해주면 이십구. 맞아? 그래서 요게 나머지, 어, 맞고, 몫의 계수들은 얘 삼, 육, 십팔. 아, 이것도 암산 잘했네. 되겠어? 자, 조립제법은 쓰면서 하는 거지만 직접 나눗셈은 아니지만 쓰면서 하기 때문에 어쩌면 더 쉬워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암산은, 암산은 연습하면 진짜 빨라진다니까, 암산은. 실전 문제에서는 암산해야 돼. 알았어? 풀이 과정을 쓰는 거 아닌 이상에는. 되겠지? 자, 조립제법은 이런 거고, 자, 조립제법 언제 쓴다고? 조립제법 언제 쓰는 거라고? 다항식을,
음,
다항식을,
일 차
어, 일 차식으로 나누는데 조건은, 어, 계수가 일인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거야.
계수가
계수가 일인 일 차식. x 빼기 알파 이런 거로 나누는 거야. 일 차식인데 계수가, x의 계수가 일인 일 차식. 이때 쓰는 게 조립제법이야. 그러면 계수가 일이 아닌 일 차식은 조립제법 써, 못 써? 직접적으로 못 써. 하지만 약간 니네들이 머리를 쓰면 쓸 수는 있어. 응용을 해서. 응용을 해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얘 봐봐. 셈정리. 자, 요거는 별표 쳐놔. 이거 잘해야 돼.
어떤 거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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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에이엑스 플러스 b 말하는 거요?
아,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중요하다고. 이 자체 내용이. 얘가 뭔, 무슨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지금 뭐로 나눈대? 뭐로 나눈대?
에이엑스 플러스 b요.
에이엑스 플러스 B. A가 일이면 좋겠는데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면 조립제법 쓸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근데 써보려고 그러는 거야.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어보겠다는 거야. 물론 암산할 수 있으면 끝이야. 암산할 수 있으면. 근데 암산 안 하고 어? 어떤 이론을 좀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 잠깐 숫자로 볼게. 숫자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음, 삼 곱하기 팔 더하기 일 얼마지 이거? 삼 곱하기 팔 더하기 일 얼마야? 이십오지. 자, 이거를 우리 나눗셈 얘기로 하면 이십오를 삼으로 나누면 몫이 팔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쓴 거야. 이해되니? 근데 여기서 있잖아. 이 이십오에, 이십오에서 있는데 요 팔을 있잖아. 팔을 이 곱하기 사로 붙여.
이 곱하기 사가 팔이지. 그러면 이 삼 곱하기 팔을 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사로 고친 다음에 여기서 이를 뺏어다가 여기다 곱해서 육 곱하기 사로 읽어도 되지. 곱하기는 얘 먼저 곱하든 이쪽에 먼저 곱하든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육 곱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써도 이십오는 이십오지. 자, 이거 지금 뭐 한 거야? 여기서 이를 뺏어다가 여기다 곱해준 거야. 이해되니? 그래도 똑같이 이렇게 식이 만족하지? 이해됐지? 어, 요, 요런 걸 쓰는 거야, 요런 걸. 자, 요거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봐. 음, x 빼기 이분의 일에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 플러스 육 더하기 칠 이런 식이 있어. 이런 식이. 여기까지는 됐지? 이런 식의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 여기 지금 분수가 있어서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다 이거 이의 배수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를 뺏어다가 공통인수 이로 묶는 거야. 여기서 공통인수 이로 묶으면 여기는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그 이를 뺏어다가 여기다 주는 거야. 여기다 곱해버리는 거야. 여기다 곱하면 어떻게 돼?
x 빼기 아 이엑스 빼기
이를 곱하는 거니까 분배 법칙으로 곱해야지. 어떻게 해? 이엑스 빼기 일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식과 요 식은 같은 식이야, 다른 식이야? 같은 식이야. 모양만 바뀐 거야. 이해됐니? 여기서 이를 뺏어다가 여기다 곱한 거야. 왜 그랬어? 얘가 모양이 분수고 여기는 이로 묶어주기도 편하고, 모양 보면 어때? 위에 거보다 아래 게 깔끔해 보이거든. 되겠어? 자, 그래서 요게 이론이 뭐냐면, 요게 이론이 뭐냐면, 아, 이거는 진짜 외우면 안 돼. 외우면 진짜 쓰레기 공식 된다. 외우지 마. 자, 얘 봐봐, 얘. 자, 에프엑스가 x 더하기 a분의 b 곱하기 qx 더하기 r이래. 이게 뜻이 뭐였냐면 에프엑스를 x 더하기 a분의 b로 나누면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야 라고 얘기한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근데 여기 모양 예뻐 안 예뻐? 안 예쁘지? 그래서 여기 모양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A를 곱할 거야. 그럼 여기다 A를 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A를 뺏어 갖고 와야 돼. 이해됐어? 어, 그래서 여기서 A를 뺏어다가 여기다 주고 얘는 A로 나눠주는 거지. 그러면 A를 여기다 곱해주고 A는 여기도 나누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더하기 A분의 B 곱하기 A 곱하기 여긴 나눠야 되니까 A분의 일 곱하기 큐엑스 R 이렇게 된다고. 자, 이렇게 한 이유는 뭐라고? 여기 모양을 예쁘게 만들려고. 여기 모양 예쁘게 만들려면 분배법칙 하겠다는 얘기지? 분배법칙 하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돼. 얘가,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그대로 써지는 거고, 실은 여기 부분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묶여서 예쁜 모양으로 바뀌어. 여기도. 여기도. 됐지? 그렇게 되면, 자, 보자. 얘로 나누면 몫은 Q고 나머지는 R이야. 근데 얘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일 큐엑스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똑같네. 나머지는 똑같은데 몫이 바뀌네. 그치? 그런 내용이야. 얘가 성립한다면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눈 나, 몫과 나머지는 얘와 얘다. 이런 얘기라고. 근데 아직도 머릿속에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이 아닐 거야. 자, 그 느낌을, 요 느낌을 좀 하려면 문제를 좀 여러 번 풀어봐야 되는데, 요거로 해볼 거야. 요거로, 요거로. 자, 그 밑에 문제에 요 문제 가지고, 아, 이게 무슨 내용이구나 라는 걸 정확히 이해해 줘야 돼. 몇 차식을? 몇 차식이야? 삼 차식을 몇 차식으로 나눠? 일 차식으로 나눠. 근데 조립제법을 쓸 수 있느냐? 없어. 왜? X 앞에 계수가 이니까. 그치? 근데 이거 영 되는 숫자는 있지? 영 되는 숫자는 뭐지? 어, 여기 영 되는 건 x에다 이분의 일 넣으면 돼. x에다 이분의 일 넣으면 영이 돼. 그러면 그냥 얘 갖고 쓰는 거야. 조립제법을 쓸 수는 있어. 자, 어떻게 쓸 거냐면 조립제법 계수 이, 오, 마이너스 일, 일, 영 되는 숫자 얼마? 이분의 일로 조립제법을 써. 내려오면 여기 이 곱하면 일, 더하면 육, 곱해서 옆으로 삼, 더해서 밑으로 더해서 밑으로, 곱해서 옆으로, 더해서 밑으로, 나머지 이, 목, 얘지. 근데 봐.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오는 거야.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뭘로 나눴게 지금? 우리 몫과 나머지 삼 썼잖아. 뭘로 나눈 거야? 이분의 일 썼잖아. 조립제법에서. 언제 이분의 일 쓰는 거야? 뭐로 나눴을 때 이분의 일 쓰는 거야? 뭐로 나눴다는 얘기야 이거는. 얘는 x의 계수가 일일 때만 하는 거라며 조립제법은 원래. 근데 영 되는 숫자가 이분의 일 되려면 x 빼기 이분의 일 얘로 나눈 거야. 얘로. 얘로 나눈 게 아니라 조립제법의 결과는 요거로 나눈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 조립제법은 x 앞에 계수가 일인 경우에 한해서 나오는 숫자들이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이분의 일로 조립제법을 했잖아? 근데 뭐로 나눈 거라고? X 빼기 이분의 일로 나눈 거라고. 그래서 나온 게 뭐야? 몫이 이거란 말이야. 상수 일 차, 이 차니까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이고 나머지가 이가 나온 거라고. 근데 문제는 뭐로 나누라고 그랬지? 문제는 얘로 나누라고 그랬거든. 문제는 얘를 어떻게? 이 엑스 빼기 일로 나누라고 그랬어. 얘로 나누라고 한 게 아니라. 근데 조립제법은 x 앞에 계수가 일인 거로 계산되는 거니까 일단 이거로 하고, 자, 얘, 얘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다 이 곱해주면 얘가 되지. 그러면 여기다 이 곱해주려면 여기서 이를 뺏어다가 여기다 곱해주면 되는 거거든. 맞아? 그럼 여기다 이 뺏어서 얘 곱해줬으니까 이쪽은 뭐로 바뀌어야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나머지는 얼마야? 나머지는 똑같지. 얘는 얘는 여기서만 이 뽑아다가 이쪽에 곱해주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자, 이 문제는 있잖아. 아, 일반적으로 선생님이 봤으면 어? 혼자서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완벽하게 내 거로 만들지 않으면 헷갈리기 딱 좋아. 어? 중요한 내용이라고. 시험에도 잘 나오고. 만약에 내가 학교 선생님이면 나는 무조건 내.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야. 알았어? 반드시. 문제를 많이 풀면서 얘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정확히 내가 이해했는지 파악을 해줘. 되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그랬어.